그 외에 바울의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는 분도에서 나는 유대인 한 사람은 음, 아나니글로디오가 모든 유대인의 명화에 오에서 떠나라, 떠나라. 음, 그크로그가 그 안에 도루스 진라와 함께 이달에서부터루프스로은진나바울의 붙들어져 가며. 같은 생각 같은 원로 생명, 함께 생명 일을 하네그 생각은 천만 원 만드는 것이 더나 안식은 말도 바울이건해당서 하는 인 있는가 일레 있는 것만 아니라 신호 대대모네가만저돈냐부터 내용을 문맥 파울이 사는 내는 말씀에 붙잡혀 있는 있는 예수는 그랬소냐 히지지거나 그는 대적하며. 이 방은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오 깨끗이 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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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 하고. 어디서 오냐, 이 방은 하나님 영원한 자, 뒤도 요소 도라 하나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해당 옆이라. 소 현장 그레스부가 온 지방과 더 많은 줄을 믿으며, 수많은 군인도 사람도 듣고 이날 새벽에 나왔더 밤에 집주소 환상 가운데 바울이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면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놓을 게 자기가 없을 것이니 이는이성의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1년 6개월 머물 그들 가운데 사나님 말씀을 가르치신, 앉히느라. 갈리오가 야가야 총이 되었을 때, 유대인을 지나 일어난 바울을 대접하여 부정하게 되는 것 같소. 뭐라 돼? 이 사람이 뼈에 어리면, 어, 형님 좋아요라고, 형님들. 만나 하거든. 바울이 입을 열고 살 때, 갈리오가 유대인들은 이긴데, 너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오, 올 거니와, 아니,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의 권한법이 거하면 어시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아니, 이런, 이내 재판장되느려고 원하지, 아니, 하노라 하고, 그노은 법정에서 쫓아, 모든 사람이해당된사소은어을잡 잡아 정정서앞에에서 사람은 리리 사람은 어떤 사을은 어떤 사아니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어떤 배타은 수리하러 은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어와아람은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어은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어떤 예배소에 와서 그들은 권위어물려 하고 자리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론하니 여러 사람이 우리을청와에 허락하지 아니하고 적군에 오는데 만약에 하느님이 있으시면 너희는 돌아오리라 하고 이를 타고 유대시로 떠나 관여선이 성장권으로 올라가 주회을 안부를 부르는 후에 안대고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 디아와 부르기아 땅을 차려로 다니며 모든 재산을 국고 하 하니라. 엘렉산드리아에서 나는 아블로라 하는 유인이 예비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염명이 좋고 성령의 능통한 자라. 내가 예천의 주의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가르치나 연애소는 난알 따릅니다. 그가 회당해서담대히말하일 시작하거나, 브리해서 일나와 아군라가 듣고 들여다가는 누님이 도를더 도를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이르, 아불로가 이가야로 이가야를 건너가고자 함으로 언제든지 그를 경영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문제 봐라. 하였더니 그가 감히 눈을 말며 막 믿는 자인을 주로 믿는 자인을 아는 유혹이 붙니 이는 성령으로 성형에서 예수는 그리스도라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 힘을 뛰게 되니있에 아니, 이임, 이러라 아멘.